여러분 안녕하세요. 4년 만에 혈당 실험실을 다시 오픈한 뷰티마마입니다. 일단 저에 대해 얘기하자면 당뇨 판정은 받지 않았고요. 임신성 당뇨로 이제 혈당 스파이크가 엄청 심하게 왔었어요. 근데 이게 출산을 하면 정상으로 돌아와야 하는데 출산을 해도 안 돌아왔던 거죠. 그래서 임신성 당뇨는 정상으로 돌아왔어도 나중에 당뇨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평생 관리해야 하는 잠재적 당뇨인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당화혈색소 정상, 공복혈당 정상이지만 식후혈당이 많이 높은 케이스였어요. 제가 4년 만에 이제 혈당 실험실에 들고 온 첫 음식은 짬뽕. 예전에 4년 전에 짬뽕 먹고 혈당을 쟀을 때는 1시간 혈당이 191 나왔었거든요. 아, 지금은 어떻게 변했을지 너무 긴장이 됩니다. 특별히 나가서 먹어봤어요. 한번 보시죠. 짬뽕 전문점인 짬뽕 지존에 가볼게요. 처음 와보는 곳인데요. 왠지 간판 포스가 맛있을 것 같아요. 신랑도 같이 먹고 혈당 재볼게요. 저희는 기본 맛 시켰고요. 근데 여기 순두부랑 숙주 추가도 할 수 있네요. 다음엔 추가로 먹어봐야겠다. 오늘은 아쉽지만 기본 맛으로 먹어볼게요. 여기 이런 파인애플 주스랑 복숭아 아이스티도 있는데 그림의 떡이에요. 짬뽕만 혈당 보여드려야 하니까. 와, 밥도 공짜로 먹을 수 있네. 아깝다. 네, 일단 물 세팅하고요. 반찬은 단무지랑 이거. 아싸, 드디어 나왔다. 맛있게 찍고 싶은데 음식 영상을 잘 못 찍어요. 죄송합니다. 근데 되게 푸짐하다. 무조건 단백질을 먼저 넣어줍니다. 메추리알 홀랑 먹고 오징어랑 고기 한 점씩만 먹고 바로 면 먹을게요. 영상엔 안 나왔지만 가리비도 있었어요. 와, 근데 한 그릇 다 먹는 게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임당 당첨된 이후에 1인분 다 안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위가 작아져 버렸어요. 먹는 건 그냥 빨리 넘길게요. 다들 그거 원하는 거 다 알지롱. 일단 혈당이 너무 잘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게 다 나은 건가? 완치는 저는 없다고 알고 있거든요. 완치가 됐을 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그날만 그렇게 혈당이 좋았던 건지 앞으로 실험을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전당뇨인의 희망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자, 다음 영상도 구독하고 기대해주세요. 뿅.